동남권 유통단지 내 공동주택 입주가 오는 구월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인근 오피스텔까지 더하면 칠천 세대 정도 되는데 초등학교가 없어 십 차선 도로를 통학로로 이용해야 할 판입니다. 천서연 기자입니다.
서울 동남권 유통단지 내 주거시설입니다. 아파트와 오피스텔 등 오는 구월 입주를 목표로 공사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공사가 마무리되고 주민 입주가 완료되면 이 일대 거주하게 되는 가구 수는 대략 칠천여 세대. 하지만 학교 문제가 걸림돌입니다. 유통단지 내에는 초등학교가 없어 보시는 것처럼 왕복 십 차선 도로를 건너 아이들이 등하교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주거시설 건립 당시 학교용지 부담금으로 사십팔억 원을 납부한 주민들 입장에선 이해하기 힘든 부분입니다.
사십구억을 만약 냈다면은 그것을 교육구청에서 해명을 하고 거기에 준하는 입주민들의 그 자녀들의 등하교 문제를 반드시 해결해 줘야 된다.
하지만 상업지구인 유통단지 안에는 학교를 건립할 수 없습니다. 칠천사백여 세대가 거주하게 된다지만 그중 아파트는 구백구십여 세대로 학교 설립 요건을 충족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상황이 이렇자 교육청은 아이들의 안전을 위해 지하보도나 육교 등의 건립 문제도 논의해봤지만 도시 경관과 보행 편의상의 이유로 설치가 어렵다는 답변을 서울시와 송파구로부터 받은 상태입니다. 주민들이 낸 학교용지 부담금은 백 가구 이상 건립 시 내는 일종의 교육 관련 세금이라는 설명도 덧붙였습니다.
예, 학교 용지 부담금은 그 학교 용지 확보에 관한 특례법에 의해 백 세대 이상의 그 개발하는 가구에 대해서 그 부과하는 세, 일종의 세금이라 보시면 되고요. 그 세금을 납부하게 되면 모든 돈이 그 서울시에 가, 가게 됩니다. 그래서 서울시 안에 그 학교 용지를 매입할 경우에 서울시에서 이분의 일 납부하는 그 돈으로 쓰이고 있습니다. 그렇지 특정 아파트에서 그걸 징수했다고 해서 그 아파트를 위해서 쓰이는 돈이라고 보기엔 좀 어렵습니다.
한편 현재로선 서울시 교육청에 통학버스 지원을 요청하는 방법밖에 없는 상황. 버스가 지원된다 하더라도 증가될 초등학생 이백이십여 명 전체를 태우기엔 역부족으로 버스를 타지 못한 상당수의 아이들은 왕복 십 차선 도로를 등 하굣길로 이용해야 할 판에 놓였습니다. 서울경기케이블TV 천서연입니다.